한 개 주사위를 두 번 던질 때 나온 눈의 수를 차례로 A, B라고 하자. 네. 이때 두 수의 곱 A 곱하기 B가, 자, 첫 번째 나온 게 A, 두 번째 나온 게 B라고 할 때 두 개의 곱이 6의 배수일 때라고 돼 있죠. 그러면은 둘이 곱한 거의 곱이 6의 배수가 되는 게 어떤 게 있는지 찾아볼까요? 1하고 6, 2하고 3, 2하고 6. 그쵸? 그 다음에 3하고 6, 그 다음에 3하고 2, 그 다음에 4하고 3, 그 다음에 4하고 6. 네. 슉, 슉, 슉. 네. 어때요? 네. 끝내주죠? <laughs> 4하고 6까지 했고요. 5하고 1 안되고 2 안되고 3 안되고 4 안되고 5 안되고 6까지 되죠. 그 다음에 6하고 1, 6하고 2, 6하고 3, 6하고 4, 6하고 5, 6하고 6 이렇게. 여기서 3하고 4도 하나 있죠. 3, 4. 여기서 3, 4가 하나 빠졌네요. 그래서 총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네, 15가지. 총 15가지가 나와요. 이 15가지 중에서 두 개 더한 게 7보다 커야 돼요. 7보다 커야 되니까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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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개. 그래서 15분의 9, 3으로 약분해버리니까 5분의 3 이렇게 되겠네요.